오늘은 이 집을 보러 왔는데요. 집 어떠신가요? 집이 깔끔하게 잘 지어졌네요. 주변 풍경도 상당히 좋고. 그런데
살았죠.
그럼 우리 어머님은 여기 몇 년 정도 사신 거예요?
네? 평생 살았어요.
아, 아이고, 그러니까요, 이제 옛날에는 그렇게 다 집을 지었죠, 그죠?
4살 먹어서 와서 여기 살았어요.
많이, 그죠?
네, 네.
내 땅이 아니어도, 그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홍천을 찾아왔는데요. 역시 강원도는 강원도입니다. 산세 좋고 눈도 많이 오고. 자, 오늘은 40평짜리 시골집이 2천만 원대에 나온 게 있다고 해서 과연 어떤 집이길래 이렇게 싸게 나왔는지 궁금해서 한번 달려가 보려고 하는데요. 자, 시골집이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은 한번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노루모와 함께 힘차게 임장을 한번 떠나보도록 할까요? 출발! 이곳이 주택이 있는 곳이라고 해서 지도에서 한번 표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도착한 곳은 강원도 홍천군 내면이라는 곳인데요. 아, 풍경 멋지네. 아, 눈도 엄청나게 많이 왔었다. 눈이 어휴, 푹 빠지네. 요 진입로는 한 2.5m 정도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말씀드리다시피 임장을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이곳에 임장 나온 집을 함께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집을 보러 왔는데요. 집 어떠신가요? 집이 깔끔하게 잘 지어졌네요. 주변 풍경도 상당히 좋고. 그런데 이 집이 지금 지상급만 있는 집인데요. 누가 있나요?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집 좀 보려고 왔어요. 어머님 여기 저 새 들어 사십니까? 아니면 주인이십니까?
주인이래요.
아, 우리 어머님이 주인이시고, 그러면 요 토지 주인이시다, 그죠?
예, 예.
땅 주인.
땅지는 아니래요.
아, 땅 주인은 아니고, 그럼 우리 어머님이 그냥 여기 그럼, 아, 사는 집이고, 그럼 여기 우리 어머님이 집을 지으신 겁니까?
예, 예. 예, 사는 집이에요. 예, 예. 예, 지은 거래요.
아, 그러면 옛날부터 집을 지었다, 그죠?
예, 예.
근데 집은 아주 깨끗이 잘 지으셨네요.
이게 한 55년 됐나? 한 60년 됐어요.
아, 55년.
예.
근데 안타깝게 이게, 아시죠, 그죠?
네. 알아요. 다 알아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지상권만 나와 있는 물건이던데, 어, 그러면 이 토지 주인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예, 예. 그래요. 토지주는 연락이 안 돼요.
아, 토지 주인은 어디 있는 거 모르시고,
춘천에 있는 건 아는데 연락은 안 돼요.
아, 춘천 있는 건 아시고,
연락은 했었는데 연락이 안 돼요.
아, 그러면은 요 토지주한테 뭐 1년에 얼마씩 뭐 도시 같은 거는 좀 주고 계십니까?
아이, 그럴 때 준다 그러니까, 아, 그냥 살으라고, 그냥 살으라고 그랬어요.
음, 오,
그런데 말로만 그냥 살으라고 그랬지 뭐, 녹음 같은 거 무슨 뭐 계약서 같은 건 없지요.
아, 아, 쓴 건 없고,
나는 안 하고, 나는 뭐 연락도 안 해보고, 받지도 않고, 이제 저기, 우리 딸내미가 준다 그랬대요.
음, 음,
그런데, 아이, 그냥 살으라고, 살으라고 그러니까 그냥 뭐, 살았지요.
아, 음. 그럼 우리 어머님은 여기 몇 년 정도 사신 거예요?
네? 평생 살았어요.
아, 아이고, 그러니까요, 이제 옛날에는 그렇게 다 집을 지었죠, 그죠?
4살 먹어서 와서 여기 살았어요.
많이, 그죠?
네, 네.
내 땅이 아니어도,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옛날에 이제 내가 요 4살 먹어서 왔대요.
아이고,
4살 먹어서 이제 우리 아버지 등어리 업혀 와가지고 친정집에 살다가 요 밑에 여기 살았어요.
음, 음, 아, 밑에 여기요?
요 밑에. 요 전부대 앞에 여기 집이 있었는데 여기 밭이고 그랬는데 그 양반도 이제 오래된 집이니까 우리 아버지가 사가지고 와서 살다가 이제 집이 헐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거 헐고서는 여기 밭인데 이제 여기다 올려다 지었죠.
아, 전부 다 앞에. 아, 아, 음, 음, 아, 음, 올려다가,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내가 지은 게 이제 50, 한 5년, 60년 되게 여기 살고 있어요.
음, 55년요. 집은 아주, 이 집 지은 지는 리모델링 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네요.
예, 예, 이건 한 7, 8년,
신식으로 싹 했으니까. 7, 8년. 아, 참,
한 7년 됐나 그랬어요.
안타깝네.
여기 약했던 거를.
아, 그래요. 아이고, 식사하시는데 제가 왔나 봐요?
<laughs> 예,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는 거실 겸 그러면 이렇게 지금 주방으로 같이 쓰네, 그죠?
예, 예.
아, 아주, 요 방은 이제 이쪽이고.
예, 예.
아이고, 방은 요거 하나입니까?
예.
방이 그런데 상당히 크다, 그죠? 원룸식으로. 아, 난방은 뭘로 합니까? 기름 보일러입니까?
아니, 이거 심야 보일러인데 지금 50이죠?
아, 심량. 토지주는 지금 춘천에 있는데 연락이 안 되시고, 그죠?
네.
그분이 이제 뭐, 이 집을 살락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니, 모르겠어. 연락을 해봐요. 뭐 사든지 어떡하든지 하지. 근데 여기 길이 없어요.
아, 길이 맹지구나.
예, 맹지래요. 그래서 이게 우리 아들이 농사를 많이 지었어요.
아,
한 2만 평도 냉게 지었어요.
아,
그래서 지타가 우울증으로 하늘나라로 가는 바람에.
아이고. 우리 어머님께서는 구구절절한 깊은 사연이 상당히 많으신 분 같은데요. 참 안타깝네요. 자, 경매지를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주소지고요. 주소가 홍천군 내면 광은리로 되어 있고요. 토지는 매각 제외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평수는 40.4평 정도 되네요. 지금 2회 유찰되고 3회 차에 지금 2,500만원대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면은 참고하실 만한 게 있으면 참고 한번 해보시고요. 현재 임대자는 안 계시고 집주인이신 어머님이 현재 거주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 어머님의 말씀을 조금 더 들어보고 바깥쪽에 나가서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를 다른 사람이 사버렸구나.
사버렸어.
아,
그러니까 샀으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없잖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샀다는 사람이 한 번 왔더라고요. 그래서 와가지고 왜 이걸 안 샀니?
아, 어,
그래서 뭐 돈이 없어 못 샀다. 내가 그랬더니 뭐 자기가 샀대. 그럼 언제까지 이걸 비워줄 수 있냐?
음,
내가 죽으면 빌려주지. 내가 내주지.
그렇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러면 춘천 사람이네, 그죠?
예, 예, 춘천 사람이에요.
아, 그 사람, 그 땅은 언제 경매로 나와서 산 거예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아, 처음에는 이게 그럼 전부 다 어머님 땅이었었네, 땅도.
예, 예, 어, 예, 예, 예,
어머님 땅이었었고, 집도 어머님 집이었었는데, 길 들어오는 땅, 저 땅이 지금 며느리 땅입니까?
어, 어, 예, 예,
아, 그 집은 잘 받고, 우리 어머님 식사하시고, 저는 나가서 밖에 좀 한 바퀴 돌려보고, 그렇게 갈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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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예, 네, 그러세요.
예, 그리고 건강하시고요.
예, 예.
마음 쓰지 말아요. 자, 야, 이곳에 이제 우리 어머님한테 이야기를 들으니까 사연이 아주 구구절절한 그런 곳이네요. 이곳이 지금 토지하고 주택이 따로따로 경매가 나왔는데, 토지는 다른 분이 받고 지금 요 주택만 남았는데, 이 주택을 지금 토지를 구입하신 분이 매입을 하실 것 같은 생각이 드신다고 하네요. 지상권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들도 다 토지 소유자에게 가겠죠. 그렇지만은 여기 토지값이 또 얼마 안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요 밑에 해놓은 길은 우리 어머님 며느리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집을 누가 사든 간에 길은 갖다가 통행을 못하게 하신다고 하지만은 해놓은 길이 있기 때문에 요 위에도 보니까 또 밭으로 가고 또 집을 짓기 위해서 누가 텃박이를 해놓은 것 같아요. 이 길로 다니려고. 그렇기 때문에 뭐 완전히 막기는 좀 힘이 들 것 같고 그런 상황입니다. 집은 한 7, 8년 전에 다시 이렇게 싹 다 수리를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방이 한 개, 거실 겸 주방 이런 형식입니다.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가 좀 강원도 홍천인데요. 이렇게 멋진 산세를 보고 또 저 앞에 강이 또 있고요. 내린천인지 뭔지는 모르겠네요. 강도 있고 이렇게 아주 전망이 좋은 집을 혹시 지상권만 찾고 계신 구독자나 시청자분이 계신다면 한번 눈여겨볼 만한 그런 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은 노루모가 임장을 나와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요? 아무쪼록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은 권리 분석 꼼꼼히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